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즐겨 먹는 오모리 집밥에서 나온 오모리 김치국물 떡볶이를 소개할게요. 김치국물이라니 완전 매콤하고 시원할 것 같죠? 안에 구성품은 떡, 어묵, 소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명이서 먹기에 딱 적당한 양이었어요. 집에 있는 베이컨을 함께 곁들여서 먹어볼게요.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토핑을 내 맘대로 추가할 수 있으니 너무 좋아요. 고소하면서도 맛있겠죠? 먼저 베이컨을 구워서 기름을 제거해주고 떡볶이를 만들어 볼게요. 조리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물 양은 이백육십 리터로 맞춰주세요. 오모리 집밥 김치국물 떡볶이 소스를 먼저 부어주고 그 다음에 어묵과 떡을 순서대로 넣어줄게요. 밀떡 이백오십 그램, 소스 백오십 그램, 어묵 오십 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노포의 맛, 오모리 묵은지와 한국인의 최애 떡볶이의 환상 콜라보레이션이지요. 어묵도 굉장히 두툼해서 씹는 맛이 있었어요. 밀떡으로 되어 있었는데 특허받은 쫄깃탱탱한 떡이랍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배추와 고춧가루가 들어간 오모리만의 숙성 비법으로 만든 오모리 묵은지. 오모리 묵은지의 시원한 맛과 달, 매콤달콤한 떡볶이 소스가 만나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죠. 어묵도 두툼하니까 좋았습니다. 여기에 라면 사리가 빠지면 섭섭하죠? 단 십 분 만에 완성된 오모리 김치국물 떡볶이. 이제 여기에 베이컨을 올려줍니다. 더 고급지고 풍부하게 즐길 수 있는 베이컨 떡볶이가 완성되었습니다. 국물 떡볶이 스타일은 아니고 자작자작하게 소스를 졸였습니다. 살짝 매콤한 맛이라서 베이컨 말고도 치즈나 갈릭 후레이크 등 토핑을 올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양념이 촉촉하게 떡에 스며들어서 정말 맛있어 보이죠? 베이컨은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양념 자체가 굉장히 맛있었어요. 매콤하면서도 시원칼칼하고 은은한 단맛까지 있어서 추천드리고 싶네요. 기존 떡볶이에서 먹어볼 수 없었던 오모리 집밥 김치 국물 떡볶이. 집에서도 맛있게 만들어 드셔보세요.